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한금나침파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금본소지자로는 경기 용인시 수지구 신봉동 신봉마을 l g 자 1차 파트 39평형 경매물건으로 수원지방법원 사건 번호 2024타경 54883번입니다. 감정가는 6억 3천만원이며 k 비부동산 일반 평가는 7억 원, 대지권 20평형에 전용 면적 31평형, 분양 면적은 39평형 아파트입니다. 이래 유찰되어 감리가 대비 70% 가격인 2차 체제가는 4억 4,100만 원이며 입찰보증금은 4,410만 원에 2차 입찰은 2025년 4월 9일에 진행이 됩니다. 경기 용인시 수지구 신봉동 신봉마을 LG자의 1차 아파트 경매물건은 신분당선 성봉역 생활권으로 홍천초등학교 연접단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서 울건 현황입니다. 용인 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용인시 수지구 신봉동 신봉마을 LG자의 1차 매물은 120동 2층으로, 대지권 19.5평형에 전용 면적 31평형, 분양 면적은 39평형입니다. 감력가는 지난 2 0 2 4년 2월 기준으로 6억 3천만원이며, 이래 유찰되어 감력가 대비 70% 가격인 4억 4,100만원을 천 체제가로, 오는 2025년 4월 9일에 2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은 체제가의 10%인 4 4 1 0만원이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신봉마을 LG자이 1차 아파트 39평형은 KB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평가는 7억원, 하위평가는 6억8 5 0 0만원 상위평가는 7억2천만원입니다. 전세가는 4억6천만원에서 4억9천5백만원까지 체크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감권 하나가 살펴보면 LG건설이 시공하여 2004년 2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24개동에 1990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배 주차대수는 1.6대이며 경매문건은 최고층 20층 중 2층 39평형으로 방 3개, 욕실 2개, 계단식입니다. 이어서 홀리분석입니다등기부동무산말소기준권리는 2016년 5월 25일에 설정된 SCNN 근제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1억 8,660만원입니다. 채권자가 이미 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5억 8,495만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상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 문건 명세상 조사된 임대체 관계없이 소유자 조율로 예상됩니다. 이는 명도시, 인도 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해 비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용인시 아파트 입찰학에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 잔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용인시수지구 신봉 마을 LG자 1차 아파트 39평형의 최근 매매 내역을 살펴보며 지난 2025년 3월에 13층이 6억 7,500만원까지 거래된 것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면 신봉마을 LG자의 1차 아파트 39평형 매물과는 103동 남양고층이 7억 8천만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시세및 수급 편화 그리고 용인시 수지구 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경기 용인시 수지구 아파트 직전 6개월 매각가는 89%, 매각률 49%에 경쟁률은 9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경기 용인시 수지구 아파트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무 소개자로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준비보고서로 입찰타이밍과 합리적인 입찰가액대를 추가 안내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예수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음은 현장사지입니다. 근본 소개자로는 법원의 매감권 명세서및 인터넷 경매정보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치판의 개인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유의하시 바랍니다. 금번 경매사건의 자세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추가 자료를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 상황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용인시 수지구 신봉동 신봉마을 LG자의 1차 아파트 39평형 경매물건은 부동산 경매 전문가 한금나치판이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